오늘 다시 기온이 떨어지면서 온종일 쌀쌀했는데요. 내일은 오늘보다 또 기온이 더 떨어져서 다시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 도 안팎을 보이겠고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영하 오 도 내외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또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십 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여기에 찬바람까지 불어 체감상 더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현재 동해안 지역은 계속해서 건조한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영동 지역은 강풍주의보도 내려진 만큼 화재 예방에 계속해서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차차 들어 전국이 맑다가 낮부터 구름 많아지겠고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은 내일 저녁부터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복사냉각이 더해져 오늘보다 오 도 이상 더 떨어지겠는데요. 중부 내륙과 전북 동부 그리고 경상 내륙과 산지는 영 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겠고 특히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는 영하 오 도 내외로 떨어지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또 한낮 기온도 팔 도에서 십오 도로 크게 오르지 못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대부분 지역에서 서리가 내리고 내륙을 중심으로는 얼음이 어는 곳이 많겠으니 가을철 수확 시기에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과 강원 영동, 제주 산지에는 내일 오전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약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상 동해안은 건조특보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절정을 이룬 후 기온이 차차 오르겠습니다. 다만 모레까지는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를 보이면서 춥겠고요. 다음 주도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다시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 추위가 또 절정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